안녕하십니까, 양파TV입니다. 이렇게 일주일 만에 귀가를 해서 영상을 찍게 되었는데, 저번 주에 D단원 연습 문제 모두 풀어보았고, 이번 주부터는 이제 2단원을 들어와서 처음 시간이니까 개념 설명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페이지 82쪽이고요. 탄소 동소체와 구조라는 소제목으로 시작을 하고 있네요. 한번 봅시다. 일단 탄소 동소체에 대해서 나와 있는데, 일단 동소체의 개념을 보시면 같은 원소 한 가지로 이루어졌지만 원자 배열이나 분자 조성의 차이가 있어서 성질이 서로 다른 물질입니다. 그러니까 동소체라고 해서 뭐 원자다 분자다 이렇게 단정 지을 수 없다는 뜻을 내포하고 있는 거고요. 뭐 원자 배열이나 분자 조성의 차이가 있다고 했으니까 기본적으로 원자들로 구성되어 있어야 할 것이고, 뭐 그것이 뭐 분자들로 구성되어 있을 수도 있을 것이고, 근데 그러니까 이게 분자들로 구성되어 있다는 게 아니라 그 분자를 이루는 물질, 그러니까 물질의 차이가 있어서 이제 그것 성질이 서로 다른 물질인데, 어쨌든 화학식으로 쓸 경우에 그 구성 원소는 같게 표시됩니다. 예를 들어서 여기 나와 있듯이 O2와 O3가 대표적인 동소체고요. 산소 동소체는 말할 것도 없죠. 네. 이거 다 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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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로 표현됩니다. 근데 플로렌 같은 경우에는 특이하게 여기 C60이라고 써 있는데, 잘 안 보이실 수도 있는데 C60이라고 써 있는데 이것에 대해서는 조금 이따 설명드릴게요. 자, 우선은 탄소 동소체는 크게 5가지가 있습니다. 이거 외에도 수많이 수많이 있지만, 네, 대표적으로 5가지가 있는데, 다이아몬드 이렇게 생겼고요. 흑연 층상구조 이렇게 생겼죠. 플로렌 축구공 모양으로 생겼고요. 탄소 나노튜브 관 모양으로 생겼고요. 네, 그래핀 평면구조 이렇게 생겼습니다. 다들 아시겠지만 그러니까 그래핀 같은 경우가 이제 흑연이 구조가 무한히 이렇게 쫙 평면으로 펼쳐져 있는 거예요. 이 흑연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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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있다면 그래핀은 이게 한 평면으로 싹싹싹싹싹 이렇게 해가지고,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이 흑연 이게 수없이 모이면 이게 흑연이란 말이죠. 이 중에서 한 층을 이렇게 떼놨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냥 이 흑연에서 딱 한 층을 떼놓으면 그게 그래핀이 되는 거예요. 신기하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쓰고 있는 샤프심에서 딱 저 원자 한 층을 딱 분리해내면 엄청나게 비싼 물질이 되는 거예요. 네. 참 신기하죠? 그런 식으로 치면은 뭐 다이아몬드도 엄청 비싸니까. 어쨌든 이 탄소 친구들은 아주 다양한 특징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뭐 보면은 다이아몬드 같은 경우 보면은 뭐 단단하고 전기가 통하지 않는다 뭐 이런 게 나와 있는데, 일단 이런 거 중요하지 않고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일단은 얘네 탄소 원자들이 어떻게 결합했는지 이게 중요합니다. 보시면 이제 정사면체 모양으로 결합을 했고, 지금 얘가 유일하게 정사면체 모양으로 결합을 했죠. 이 중에서 얘네들은 뭐 다 정육각형, 얘 같은 경우에 정오각형인데, 이제 여기서 알 수 있는 게 뭐냐면 그 주변에, 그러니까 탄소 원자가 이렇게 있으면 여기도 탄소, 탄소, 탄소 뭐 이렇게 돼 있을 거 아닙니까? 이렇게 4개가 주변에 있는 게 다이아몬드밖에 없어요. 나머지는 다 3개예요. 여기 교과서를 잘 보시면 이거 근처에 하나, 둘, 세 개밖에 없죠. 플로렌도 마찬가지고 이건 점을 찍기 어려우니까 건너뛰고요. 얘도 마찬가지로 3개밖에 없습니다. 흑연 같은 경우도 하나, 여기 중심으로 하나, 둘, 세 개 가지고 3개밖에 없어요. 그래핀 같은 경우는 아까 말했듯이 흑연에서 한 층을 떼어놓은 것이기 때문에 흑연이랑 완전히 똑같아요. 네, 성질이랑 구조만 약간 다를 뿐이지, 그러니까 구조 자체도 층상이냐 평면이나 그 차이밖에 없지 나머지는 전부 똑같습니다. 어차피 한 부분을 분리해 놓은 것이기 때문에 똑같을 수밖에 없겠죠. 네, 그래서 이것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건 뭐냐면 이 중에서 유일한 분자가 플로렌이라는 거예요. 분자의 개념으로 가려면 한 분자, 두 분자, 세 분자 이렇게 셀 수 있어야 돼요. 근데 얘네들 같은 경우에는 여기를 하다못해 여기를 봐도 다이아몬드고요. 여기를 봐도 다이아몬드고요. 여기를 봐도 다이아몬드예요. 어디를 봐도 다 다이아몬드죠. 이 말은 뭐냐면 이 사면체가 엄청나게 많이 결합해 있으면 그것도 다이아몬드고, 엄청나게 많은 거에서 조그만 결합해 있어도 그게 다이아몬드예요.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정확하게 분자 단위로 나눌 수가 없다는 거죠. 흑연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죠. 이게 이 층이 엄청나게 많이 있어도 흑연이고 엄청나게 많이 해서 조금 덜 있어도 흑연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구분이 명확하지 않아요. 플로렌 같은 경우에는 축구공 모양 하나, 한 분자 명확하죠? 탄소 나노튜브 같은 경우에도 이게 쫙 이렇게 있기 때문에 이 구조가 쫙 있기 때문에 이걸 자를 수가 없어요. 어디서 하나 이거 한 분자 아니야? 이러면서 반박이 들어올 수 있기 때문에 명확하지가 않죠. 그래핀 같은 경우도 이 평면이 무한히 쫙 펼쳐져 있기 때문에 이것들 한 분자를 구분할 수가 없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유일한 한 분자 단위로 나눌 수 있는 게 이제 플로렌이라고 할 수 있는데, 플로렌 같은 경우에 이제 1몰의 질량이 720g이라고 나와 있는데요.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분자가 있기 때문에 어쨌든 1몰 질량이 12, 12, 12, 10인데 얘만 720g이에요. 왜냐? 얘는 어차피 1몰이라는 게 탄소 원자 1몰 모아놓으면 똑같은 거예요. 근데 얘는 뭐냐면 이거 자체가 한 분자기 때문에 얘 분자로 이루어진 동소체예요. 그러니까 어쨌든 분자기 때문에 1몰을 셀 때 분자를 아보가드로 수만큼 모아놓고 그거에서 질량을 재야 되기 때문에 얘네들과 질량이 다른 겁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둘이 연관돼 있겠죠. 어쨌든 그래서 죄송합니다.
이러한 연유로 인해서 풀러렌 아주 중요합니다. 이거 진짜 출제 영순이에요, 말 그대로. 다음으로 넘어가도록 합시다. DNA는 네, 생물 시간에, 생화학 시간에 자세히 배우시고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딱히 화학에서 다룰 수 있는 건 이제 수소결합을 한다. 염기 사이에 수소결합을 한다. 이제 아시다시피 아데닌은 티민이랑 결합하고 구아닌은 사이토신이랑 결합하는 성질이 있는데, 그게 그 이유가 수소결합 때문인데, 얘는 이제 수소결합 두 개로 연결될 수 있는 것이고, 얘 같은 경우에는 세 개로 연결될 수 있어요. 구조적 특징 때문에 이렇게 나오는 거고요. 뭐 자세한 거는 생물 시간에 배우도록 하시고, 여기서는 그렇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솔직히 수능에서는 절대 나오지 않아요. 그러니까 절대까지는 아닌데 어쨌든 잘 나오지 않아요. 이거보다 훨씬 중요한 게 많기 때문에. 그럼 넘어가고요. 이온결합 같은 경우도 그냥 금속과 뭔가가 결합하면 그게 다 이온결합이에요. NaCl 당연히 이온결합이고요. 뭐 CaCO3 이온결합이겠죠. 그러니까 더 알기 쉽게 설명하려면 자연스럽게 뭔가 이렇게 딱 나눴을 때 얘 플러스 마이너스, 얘 2 플러스 2 마이너스 이렇게 쫙 쪼개진다. 그러면 대부분 이온결합일 가능성이 높아요. 네. 왜냐면 얘네는 물속에서 해리를 해요. 해리. 이온화랑 해리의 차이점이 뭐냐면, 일단은 얘네 자체가 일단은 이온들이 결합해서, 그러니까 이온 결합일 경우에, 그러니까 이온 결합이랑 이온들이 결합한 건 약간 다르긴 한데, 어쨌든 얘네가 이제 자연스럽게 이온으로 쪼개지는 거를 이제 해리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원래 이온으로 쪼개질 수 있는 애들인데 쪼개졌다, 물속에서. 그러면 그게 해리고, 이제 원래 얘네들이 이온이 안 되는 애들이에요. 예를 들어서 H2O 같은 경우에 H 플러스랑 OH 마이너스 이렇게 쪼개진다. 얘네는 H2O 같은 경우에는 원래 H 플러스랑 OH 마이너스가 합쳐져서 H2O가 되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그쵸? 예, 뭐 대표적으로 물의 전기분해 같은 거, 역반응 같은 거 봐도, 물의 전기분해 역반응 같은 거 봐도 수소기체, 산소기체 만나가지고 물이 딱 나오는데, 뭐 그런 거만 봐도 얘네가 원래부터 이온이 아니라는 걸 알 수 있죠. 어쨌든 네, 그렇게 구분하시면 되고, 예, 뭐 딱 중요하지 않기 때문에 여기도 뭐 중요하지 않기 때문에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뭐 이온결합 물질의 특성 같은 거 있는데, 녹는점 끓는 점 대체로 높고 물에 잘 녹고, 고체 상태에서 전기저항성 없으나 용융 상태, 수용액 상태에서 해리될 경우에 전기저항성이 있고요. 이온 결정은 비교적 단단하지만 외부에서 힘을 가하면 쉽게 부스러집니다. 이건 별로 안 중요하잖아요.
소금 같은 거 생각해 보시면 됩니다. 소금 같은 거 녹는 점 끓는 점 대체로 높고요. 상온의 고체 상태 맞죠? 물과 같은 극성용매 잘 녹죠. 소금물, 네, 뭐 라면 스프 같은 경우도 소금 덩어리죠. 어쨌든 그런 거 보시면 되고요. 밑으로 내려가 보면 공유결합과 루이스 전자점식이 나와 있는데 이게 중요하죠. 앞에 거는 그냥 에피타이저고 이게 이제 메인인데, 루이스 전자점식은 VSEPR 하면서 대충 설명해 드렸던 걸로 기억하는데, 일단은 다시 한번 설명드리면 이산화탄소를 루이스 전자점식으로 표시하면 이런 식으로 나오는데, 이게 전자를 뭐 이렇게 찍든 이렇게 찍든 이렇게 찍든 뭐 딱히 상관없습니다. 근데 되도록이면 뭔가 예쁘게 찍어주는 게 좋겠죠. 이렇게 최대한 사실에 가깝게. 뭐 이게 일단은 전자 자체가 이렇게 <laughs> 존재할 수가 없습니다. 전자는 점으로 존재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점으로 한 위치에 딱 정해져가지고 그렇게 있는 게 아닙니다. 전자 나중에 양자역학을 다룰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일반화학이나 아니면 특강에서 만약에 다루게 된다면 더 자세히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어쨌든 이거는 이제 사실이 아니고 그냥 이 구조를 쉽게 파악하기 위해서 만들어 놓은, 루이스 씨가 만들어 놓은 그런 구조식이죠. 보시면 공유전자쌍 결합선으로 나타내고요. 선으로 나타내고, 비공유전자쌍 같은 경우에 이렇게 점으로 따다다다닥 찍어서 나타내는 겁니다. 네, 뭐 당연하겠죠. 이건 단일결합 1개, 이중결합 2개, 삼중결합 3개. 네, 뭐 루이스 전자점식은 하도 많이 다룬 거라서 네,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전자쌍 반발 원리인데 말 그대로 전자쌍이 서로 반발해서 이제 구조가 형성된다는 거예요. 뭐 당연하겠죠. 이거는 전자 2개 있으면 최대한 서로 멀리 떨어지려 할 테고, 그럼 180도를 이루겠고요. 당연히 3개 있으면 120도를 이루겠죠. 이게 다 그겁니다. 그냥 360도를 2로 나눈 거고 3으로 나눈 거고, 얘 같은 경우에는 사면체형이 가장 효율적이기 때문에 정사면체 형태로 이렇게 해서 전자가 여기, 이렇게 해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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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이렇게 분포가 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109.5도를 이룬다는 겁니다. 네. 여기 보시면 중요한 말이 나와 있는데 전자쌍 반발력의 크기를 비교해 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공유전자쌍이 있을 것이고 이렇게 선으로 표현되는 비공유전자쌍이 이렇게 있을 텐데, 원자가 이렇게 있다고 치면 공유전자쌍 같은 경우에는 얘한테도 이렇게 이끌리고 있고 얘한테도 이렇게 이끌리고 있어요. 그러니까 자기만의 개인 공간이 없는 거죠. 공유되고 있으니까.
근데 얘 같은 경우에는 비공유 전자쌍이에요. 그러면 얘 하나한테만, 이 자식 하나한테만 인력을 받으면 그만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자기의 개인 공간이 넓어요. 그래서 표기할 때 이런 식으로 표기하는 이유가 얘가 있을 수 있는 그 영역을 표시하는 겁니다. 예, 그게 넓어요. 얘 같은 경우에는 얘보다 훨씬 넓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풍선 모양으로 표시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나오게 되는 게, 그러니까 얘 전자쌍이 이렇게 두 개밖에 없으면 무조건 직선형이겠죠? 근데 이렇게 전자쌍이 세 개를 공유하고 있는데 한 개가 이렇게 비공유다. 그러면 여기가 공간이 대따 큰데 여긴 작잖아요. 그러니까 얘가 당연히 이렇게 정사면체였는데 얘가 여기에서 더 이렇게 밀어내니까 반발을 더 하니까 이쪽으로, 그러니까 얘가 이렇게 움츠러들겠죠. 이런 식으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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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츠러들겠죠. 얘가 밀어내니까요. 그래서 각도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작아지겠죠? 당연히. 그럼 만약에 이렇게 양쪽에서 이렇게 미친듯이 밀어내고 있다. 그럼 더 작아지겠죠? 그게 물입니다. 물. H2O입니다. H2O를 루이스 전자점식으로 그리면 이렇게 되죠? 네. 이렇게 이렇게 됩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이렇게 양쪽으로 미친듯이 밀어내니까 얘가 이렇게 굽어져서, 말 그대로 구분형이죠. 굽어져서 형성된 구분형. 여기가 이제 104.5도입니다. 이 각도 그냥 알아두시면 좀 좋습니다. 더 대학교 쪽으로 더 가면 이 각도 진짜 직접 분석하는 학문도 있어요. 네. 그런 분야가 있어요, 실제로. 그런데 저희는 <laughs> 솔직히 거기까지 갈 게 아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냥 이 정도만 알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네, 다 설명했죠. 네, 이거 다 설명했고요. VSEPR 이론 특강을 찾아보세요. 거기에 진짜 자세히 설명이 나와 있습니다. 예, 제가 설명을 직접 했습니다. 아까 다 설명한 거죠. 평행삼각형 구조, 직선형 구조, 평행삼각형, 예, 직선형, 이제 정사면체형, 삼각분형, 구분형 이렇게 나와 있는데, 점점 작아지겠죠. 비공유전자쌍이 이렇게 미친듯이 밀어내니까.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이제 쉽게 외우실 수 있고, 더 궁금하시다 자세한 게 그러면 VSEPR 이론 한번 찾아보시면 되고, 이제 여 단원에서의 개념 설명은 이 정도면 뒤에 나와 있는 문제들을 모두 푸실 수 있을 겁니다. 그러면 저와 함께 이제 다음 주부터 문제를 차근차근 풀어나가 보도록 합시다. 네, 지금까지 양파TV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